1분 영어로 영어의 날개를 달자 부정사 7번째 편 산뜻하고 자연스럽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부정사의 묘미인데요. 제목이 부정사의 매력이요. 저번 시간에 그 명사에서 주어를 했잖아요. 오늘은 이제 목적어를 할 거라고 예상을 하셨었죠. 전혀 다른 게 나오니까 좀 당황하셨습니까? 부정사의 매력! 이게 뭐냐면요. 이게 바로 부정사의 매력입니다. 그 to 더하기 동사 원형이 부정사의 생김새인데요. 여기서 사실 to를 빼고 나면 동사잖아요. 그러니까 원래 동사 뒤에 목적어도 오고 보어도 오고 부사의 수식도 받을 수 있잖아요. 이게 바로 부정사의 매력입니다. 목적어도 갖고 보어도 갖고 부사의 수식을 받는다는 거. 너무 중요하거든요. 한번 따라서 뭐 한번 해보시겠습니까? 부정사의 매력은 뭐다? 목적어, 보어, 부사의 수식을 받을 수 있다. 요겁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보시면 더 확실하게 이해가 되실 건데요. 여기 to buy가 우리 그때 그 6편에서 했었던 주어 자리에 쓰인 명사잖아요. 사는 것은 뭐 좀 뭔가 빠진 것 같고 어색하잖아요. 그런데 to를 빼고 보니까 얘가 동사잖아요. 이렇게 목적어를 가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좋은 책을 사는 것은 뭐뭐하다. 훨씬 더 세련된 문장이 돼버렸죠. 이게 부정사의 매력입니다. 이해되셨습니까? 자, 그러니까 이제 목적어, 보어 자리도 당연히 쓰이겠죠. to를 빼고 나니까 become이 동사고 그러다 보니까 보어도 가질 수 있다. 그러니까 가수가 되는 것은 또 뭐뭐다. 훨씬 더 세련됐죠? 네. 마찬가지 보어, 보어래네. 부사의 수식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to를 빼고 나니까 거기에 가다. 그래, 거기에 가는 것은 이다. 전치사 플러스 명사도 당연히 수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to를 빼고 나면 동사가 되니까 혼자서 거기에 가는 것은 뭐뭐이다. 이렇게 세련된 문장이 됩니다. 잘 이해되셨습니까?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볼까요? 부정사의 매력은 뭐다? 부정사에서 to를 빼고 나면 동사니까 목적어, 보어, 부사의 수식을 받을 수 있다. 잘 이해되셨습니까? 좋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파이팅!